실제 상담 사례입니다. 한 고객님이 정상 주행 중 상대방 차량에 끼어들기로 인해 접촉사고가 났는데 보험사로부터 과실 비율은 삼 대 칠입니다 라는 안내를 받았어요. 고객님은 본인은 정상 주행을 했을 뿐인데 삼십 퍼센트나 과실이 있다니 납득하기가 어려웠죠. 더불어 내 차량과 상대방 차량의 보험회사가 같아서 제대로 과실 산정이 되었는지 더욱 의심스러웠어요. 내 돈 주고 내가 보험 가입했는데 내게 유리하게 해주기보다는 빨리 끝내려는 태도에 실망하셨다고 합니다. 이런 경우 소비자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 사고가 나면 일단 억울한 일이 없도록 사고 현장을 잘 기록해야 됩니다. 블랙박스가 있다면 영상을 잘 보존하시고 사고 현장 전체를 차량 위치와 차선이 보이도록 사진을 촬영하세요. 스키드마크, 신호등 상황 등 도로 상황을 기록하시고 상대 차량 번호판과 위치를 사진으로 남겨놓아야 합니다. 목격자가 있다면 목격자 연락처를 확보해 놓으시고 씨씨티비나 주정차된 차량에 블랙박스가 있다면 그 차량의 차량 번호와 연락처까지 확보해 놓으시면 좋습니다. 특히 이 부분은 골목길이나 차선이 없는 도로에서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매우 중요합니다. 사고가 경찰서 교통사고 조사계에 정식 접수되었다면 사고 조사 후 발급되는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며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에서 사고 사실과 다른 내용이 적혀 있다면 경찰에서 조사했으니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조사 요청이나 경찰청 민원 등을 통해 반드시 바로잡아야 합니다. 사고 현장을 잘 기록했다면 그 다음 내 과실을 내가 직접 확인할 차례입니다. 보험사 직원들은 대부분 손해보험협회 과실비율 도표를 기준으로 과실을 산정합니다. 저 또한 과거 보상과 시절 과실비율 도표 핸드북을 늘 지니고 다녔었는데요. 이 기준은 과실비율 정보 포털에서 누구나 확인할 수 있으며 이를 활용하면 내 과실을 내가 직접 산정할 수 있습니다. 위 사례에 적용되는 과실도표를 찾아보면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때 삼십 대 칠십이라고 되어 있는 기본 과실을 보상과 직원들이 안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위 사례에서 상대방 가해차주가 깜빡이도 켜지 않고 급차선 변경을 했다면 어떻게 주장할 수 있을까요? 이 빨간 박스 쳐진 현저한 과실을 들어 상대방 과실을 십 퍼센트 가산할 수 있습니다. 상대적으로 내 차의 과실이 줄어서 이십 대 팔십이 되겠죠. 이렇게 현저한 과실은 말이 애매하지만 수정 요소 해설을 통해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일 때 적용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급차선 변경을 했으니 도로교통법상 진로 변경법을 어긴 케이스가 되겠네요. 만일 다리나 터널처럼 진로 변경 금지 장소에서 끼어들었다면 과실을 이십 퍼센트까지 가산하여 십 대 구십까지 주장할 수 있습니다. 그 외 안개가 끼었다든지 비가 오고 야간이어서 차선이 안 보였다든지 하는 것들은 차선 변경을 진행한 차의 과실 가산 요소가 되겠죠. 그럴 때는 차선 변경을 하려는 차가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의무가 있거든요. 사고 현장을 잘 기록했다면 이러한 가감 요소를 주장하여 내 과실을 유리하게 산정받을 수 있습니다.